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뉴메타몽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PBE 패치노트. 제가 이전에 5월 4일부터 몇 개의 패치노트를 실수로 지나가 버렸기 때문에 원본을 구글 번역을 사용해서 잠깐 핵심 패치만 읽고 넘어간 뒤에 그 뒤에는 한국어로 제대로 해석한 패치노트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5월 4일 PBE 패치인데요. 새로운 MSI 아이콘과 문도 박사의 궁극기 비용이 증가했다고 나와있네요. 이전에는 본인 체력의 20%만 사용했다면 이제는 좀 더 많은 양을 지불하고 그만큼 받아가라. 즉 리스크를 그만큼 키웠다는 얘기겠죠. 이거는 제 생각엔 꽤 큰 너프인데요. 100%를 준다고 해도 처음에 딱 쓰는 그 순간에 갑자기 체력이 팍 깎여버리는 이 리스크를 생각하면 갱킹 같은데 취약해질 수도 있다는 소리거든요. 그런 면에서 이런 너프는 문도들이 꽤 아파하지 않을까. 하지만 이전에 늘어난 버프를 생각한다면 이해는 되는 너프고요. 카직스의 효과가 변화됩니다. <clears throat> 이제 궁극기의 진화 효과가 더 이상 부시에 들어갈 때 투명 너무 사기였죠. 정말 볼 때마다 역겨웠는데 밴율이 거의 1위에 달했는데 정글에서 이제 그게 사라진다고 하고요. 이제 새로운 효과로는 궁극기 진화에는 50%의 기본 스킬들 있죠. Q, W, E 그 스킬들의 쿨타임이 50% 줄어드는, 사용했을 때 말이죠. 즉 먼저 QWE를 사용한 뒤에 궁극기를 사용하면 50%를 반환해주는 그런 느낌이 아닐까 싶고요. 그리고 새로운 효과로 궁극기 사용 효과의 스텔스 지속시간이 1.5초 증가합니다. 1회당 1.5초가 아닌 3초가 되었죠. 이 정도면 부시에 들어갈 때 투명이 아니더라도 꽤 좋은 효과를 받았고, 오히려 어떤 면에서는 정말 부시 효과가 아닌 궁극기 자체를 잘 활용하는 카직스들에게 대해서는 버프만큼의 버프라고 생각할 수 있을 정도로 좋은 패치 같고요. 그러니까 부시에 들어가서 개깽판 치는 그런 나쁜 카직스들은 없애고 조금 더 전략적으로 확실하게 활용할 수 있는 면에서는 오히려 버프를 해줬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이온의 개수들이 조금 변경된 것 같고요. 폭풍갈퀴가 조금 변경되었고요. 그 뒤에 기민한 발놀림이 이동속도가 30%에서 저렙 구간에서는 15%, 고렙 구간이 되어서야 원래인 30%로 이동속도 증가율이 변경이 되었습니다. 즉 너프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새로운 등장했었던 블레이드 우박? Hail of Blades의 효과 있죠. 추가 공격속도, 3번의 공격에 추가 공격속도를 얻는 이 룬이 쿨 타임이 5초간으로 변경된 것 같고요. 전투에서 벗어난 뒤 5초? 그 뒤에 다음 걸 살펴보자면 5월 7일 PBE 패치 노트가 되겠네요. 우선은 얘네 펄스건, 리븐, 쉔, 트위스티드 페이트가 PBE에 제대로 등장한 것 같고요. 새로운 leveling reward emotion, 레벨에 따른 새로운 감정 표현 보상이 추가된 것 같고, 이제 새로운 스킨에 대한 PBE 사이클, 뒤에 이쪽에 장식하는 거 얘기하는 게 아니고 스토리 추가된 것 같고요. 닥터 문도가 조금 변경된 것 같고, 애니에 대한 스토리가 추가된 거였네요. 문도의 궁극기의 체력 변경이 다시 또 줄어들었었네요. 즉 20%에서 25%로만 늘리고 다시 30, 35%는 뺏어갔네요. 아이, 그러니까 버프를 해줬네요. 너무 문도애들에게 가혹했다, 그런 느낌 같고, 카직스는 또 바로 그 다음 패치에서 본섭 기능으로 복귀, 즉 이런 패치가 이뤄질 것이지만 조금 일렀다 라는 느낌이고요. 보통 본섭 기능으로 복귀하는 것들은 좀 더 많은 패치 이후에 적용되는 것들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한두 패치 이후에. 그 뒤에는 얘가 누구냐? 자크의 W 스킬이 더 이상 체력당 2%의 추가 피해가 없고, AP가 E 스킬 AP가 70에서 90으로 늘어났고 궁극기도 늘어났네요. 열정의 검 치명타 확률이 20에서 15로 낮아졌고, 철거의 피해가 확 증가했고요. 50 증가했네요. 뼈방패의 피해 감소량이 20, 50에서 15, 40으로 너무 많은 사람들이 선택했고 좋은 효과를 봤기 때문에 좀 너프를 하는 것 같고요. 번데기 역시 추가 체력이 60에서 50으로 낮아졌고요. 비열한 일격의 피해량이 증가했네요. 확실히 조금 사람들이 많이 선택하지 않은 만큼 이게 사용하기 위해서는 CC기를 맞춰야 된다는 점이 있었기 때문에 좀 더 좋은 보상이 있어도 되겠다라는 느낌 같고, 이거 영리한 사냥꾼은 아이템 쿨다운 감소가 10%에서 15%로 증가했고 스택당 퍼센티지를 좀 낮췄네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얻었을 때, 사냥꾼 스택을 얻지 않았을 때의 기본 능력을 강화시켜준 대신에 모든 스택을 얻었을 때는 똑같은 확률로 똑같은 퍼센티지로 적용될 수 있도록 그리고 난입 효과, 난입의 이동속도가 낮은 레벨에서 15%가 아닌 25%로 buff가 되었네요. 새로 생긴 효과입니다. Nimbus Cloak. 이제 이전에 이 그림을 보자면 폭풍전사의 그거죠. 폭풍전사인데 그게 이제 궁극의 모자를 대신해서 등장한다고 합니다. 이제 궁극기 능력을 사용한 직후에 2초 동안 강력하게 이동속도가 증가합니다. 100의 추가 이동속도를 받게 되고요. 궁극기를 사용한다면 100의 이동속도 추가. 신지드 같은 경우에는 정말 좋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 효과네요. 재사용 대기 시간은 25초. 즉 궁극기가 25초 이하인 챔피언들은 이 룬을 선택하기가 조금 더 부담이 되겠죠. 궁극기 모자는 잠깐 삭제가 되었고요. 얘한테 밀려나서. 완벽한 타이밍에 스톱워치 변환 시간이 10분에서 8분으로 낮아졌네요. 너무 멀었죠? 8분 정도면 적당한 시간이 아닐까. minion 해체 분석기는 변경이 됩니다. 어떤 패치였는지는 저번에 설명해 드렸었던 것 같은데 그쪽 패치에 살펴보시면 있겠고요. 5월 1일 PB 패치노트에서 분석 기능으로 돌아왔고 그 패치가 적용되려면 좀 더 많은 테스트가 있어야겠죠. 이제 다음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제대로 번역된 걸로 한번 읽어볼게요. 5월 8일 PB 패치노트입니다. 신규 룬 Ultimate Hunter가 추가되었는데요. 새로운 이모티콘, 세가지 새로운 감정 표현이 PB에 등장했는데 Be Grumpy와 Be Sad와 Be Happy. 다른 의미로는 말장난이 아닐까. Be Happy, 행복해지세요. Be Sad, 슬퍼지다 이런 느낌인데 거기에 벌이 들어가면서 Be Happy, Be Sad가 되지 않았나. 말장난 같고요. 바드 W 스킬인 수호자의 성소의 마나 비용이 90에서 모든 레벨 70으로 감소했고요. buff죠. 뽀삐의 기본 이동 속도가 340에서 345로 약간의 buff가 있었고요. 무한의 대검의 tooltip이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이전에 변경되었던 무한의 대검의 챔피언에게 주는 치명타 공격의 20%가 true댐으로 전환되는 효과가 이제 tooltip에 제대로 적용된다고 하고요. 룬 패치, Nimbus Cloak, 잠깐 아까 말씀드렸던 폭풍전사의 그 나니? 뭐야, 그놈 있죠? <laughs> 잠깐만요. 제가 잠깐 확인하고 왔더니 폭풍전사의 포효라네요. 그 효과로 적용될 것처럼, 그러니까 비슷한 효과였죠. 그렇기 때문에 그 아이콘, 그 이미지를 사용했었는데 새로운 이렇게 룬 이미지를 적용시켜 준 것 같고요.
재사용 대기 시간이 25초에서 60초로 증가했습니다. 확실히 25초는 너무 좋다. 다이애나 궁극기 같은 경우, 아칼리 궁극기 같은 경우에는 너무 좋게 쓸 수 있었다라는 느낌을 받았던 것 같고요. 60초의 쿨다운으로 변경되었습니다. 궁극기를 사용한 이후 2초간 추가 이동속도 100을 얻는 효과고요. 새로운 룬입니다. Ultimate Hunter. 궁극기의 쿨타임이 5% 감소합니다. 현상금 스택을 얻을 때마다 추가 2%씩 감소합니다. 이 효과는 뭐냐면 원래 아까 이 위에 있었던 님버스 클록의 효과에 있었던 궁극의 모자 아시죠? 궁극기의 쿨타임이 한번 사용할 때마다 줄어드는 효과였었는데 그게 이제 빨간색으로 보내주면서 효과를 좀 변경해서 이제는 현상금 스택에 적용되도록 변경되어서 5% 감소에 5명의 적 챔피언을 모두 처치할 경우에는 10%를 받아서 15%까지 줄어들 수 있도록 변경해 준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전에 있었던 궁극의 모자가 좀 더 좋은 효과가 아니었나 싶은데, 왜냐면 궁극기를 발동만 해도 추가가 되었으니까요. 하지만 이런 효과도 나쁘지 않겠죠. 정말 그 효과를 원한다면 빨간색에서 가라. 녹턴 같은 경우에는 빨간색으로 보내준다면 그래도 가겠죠. 오히려 두 번째 효과를 마법을 선택하지 않아도 되니까 좀 더 좋은 효과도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이제 다음 패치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가장 최근의 패치인 5월 9일 PBE 패치 노트입니다. 챔피언 우선 공격인 이 물결 표시가 이제 한 번만 눌러도 적용되도록 변경되는데요. 어떤 효과냐고 하면은, 아이고 좀 잘렸는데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제 클라이언트에서 게임 옵션에 들어가시면 이 물결 표시를 누르면서 공격을 하면은 타워가 있든 미니언이 있든 챔피언만 우선적으로 공격할 수 있게 되었었는데요, 예전에는. 근데 누르고 있어야 하는 점이 너무 불편했죠. 이제는 클라이언트에 들어가서 옵션에서 toggle key를 켜시면, 적용할 수 있도록 켜시면 이제 한 번 누르면 챔피언만 공격하고요. 한 번 누르면 꺼집니다. 즉 꾹 누르고 있지 않아도 된다는 얘기죠. 그 효과를 적용시키고 싶으시면 한 번 누르면 켜고 한 번 누르면 끄는 효과를 적용시키고 싶으시면 이제 클라이언트에 들어가서 그 효과를 사용하시겠습니까? 라는 문구에 체크를 하시면 되겠고요. 그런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죠? Be Grumpy의 감정은 매드로 개빡침, 벌빡침으로 변경되었고요. 챔피언 패치 사이온의 HP 재생력이 PB에서 1.4에서 1.8로 버프되었습니다. 이는 본섭과 비교해서는 오히려 2에서 1.8로 너프된 수치고요. 폭풍갈퀴 고유 능력이 변경되었는데요. 너무 사기였죠? 이전에는 2초 동안 공격하지 않으면 다음 기본 공격이 치명타를 입히는 효과였는데요.
이제 다음 기본 공격이 추가 50의 데미지를 입힙니다. 공격 속도에 비례 증가하고요. 한방의 데미지가 센 챔피언은 오히려 크리티컬이 더 좋았겠지만 조금 약한 챔피언들의 경우는 오히려 이 추가 50 데미지를 생각해서 이 아이템을 선택할 수도 있게 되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공격 속도가 빠른 챔피언들이 선택하기 좋아졌죠. 왜냐면 크리율이 좋다고 하면은 2초간 공격하지 않을 경우 크리율을 준다고 100% 크리를 준다 하더라도 공격력이 낮고 공격 속도가 빠른 챔피언들은 이 아이템을 갈 수 없었다면 이제는 오히려 공격 속도가 빠른 챔피언들이 거기에 비례해 이 추가 데미지가 증가하기 때문에 조금 더 이 폭풍갈퀴를 선택할 확률이 높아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폭풍 효과 2초 동안 공격하지 않을 경우 공격이 강화되는 거 위에 적혀있는 이걸 말하는 거고, 이걸 발동시키거나 치명타를 입힐 경우 5초간 공격속도가 8% 증가합니다. 이는 5회까지 중첩이 되고요. 기본 공격력이, 아이템 공격력이 55에서 65로 증가했습니다. 여기까지 이전에 있었던 PBE 패치들을 정리해서 전달해 드렸고요. 다음에는 좀 더 확실한 좋은, 알 수 없었던 신기한 정보들을 먼저 전달해 드리는 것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